정답을 맞췄는데 왜 맞췄는지 모르겠음. 해설지가 필요함. 아, 데모가 있네. 데모가 있긴 하구나. 데모로 그럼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추리게임 sceneinvestigator라는 게임입니다. 어, 이거 한글 없어? 오케이. Who sat in chair? Scene 4. 아, 이거를 찾아내가지고 여기다 쓰는 건가 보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알 수 있으니깐요. 가보도록 하죠. 뭐야, 나 왜 이렇게 위에 있어? 나 키 대박 큰가 봐. 나 키 짱 큼. 어느 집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아까 그 답안지에 있던, 아, 그렇네. 노트북에다가 하는 거네. 5번 의자에 누가 앉았나요? 2번 의자에 누가 앉았나요? 클라라의 사촌은 누구입니까? 누가 죽었습니까? 살인자는 누구입니까? 오케이. 잠깐, 이거 다시 읽자. 뭐였죠? 클라라가 생일이었고 제이크가 선물을 보낸 거고요. 읽기! Guest list. 제이크, 에드윈, 제니. 클라라가 생일인 사람인 거고 제이크랑 에드윈이랑 제니가 초대받은 사람인가 봐요. 4월 22일이었고요. 아, 데모에서는 이 문을 열 수가 없어요. 4명이 오기, 3명이 오기로 한 거잖아. 그리고 클라라가 생일이니까 주인공이 아마 여기 앉겠지? 그래서 3번은 왠지 주인공 자리일 것 같고, 누가 한 명은 안 왔나 본데? 그리고 이렇게 쓰러졌다는 거는 클라라가 죽은 거지 않을까? 입에 있는 걸 뭘 토하면서 죽었나 봐. 아, 먹은 와인을 토했나 봐. 그쵸? 근데 뭘로 죽인 거죠? 지갑입니다. 깁슨, 헨리. 생년월일 1971년 4월 25일, 2005년 4월 25일 만료. 뭐가 만료라는 거지? 2005년 만료면은 이 사람 그거인 거 아니야? 신용불량자가 아니라 그 뭐라 그러지? 그거 여권 다 끝났는데 나라에 있는 사람? 불법 체류자? <laughs> 낙태 클리닉? 헉, 칼이 하나 없어요. 이 칼로 사람을 죽인 것 같아요. 안녕 언니, 난 쇼핑하러 나가. 식탁 좀 차려줄래? 기억할 것. 내 사촌 동생은 와인 못 마심. 대신 오렌지 주스 내어줄 것. 에드는 왼손잡이임.
이 사람이네. 이 사람, 이 사람, 동생, 사촌 동생이 얘야. 사촌 동생 에드는 왼손잡이임. 그러면 나이프를 다 오른손으로 썼는데요? <laughs> 어쨌든 5번 자리는 사촌 동생이네요. 뭘까? 이거 너무 어렵다. 3번이 클라라야, 무조건. 왜냐, 주인공은 센터에 앉아야 되니까. 3번 의자에 대해서 물어보진 않았네요. 5번. 잠깐만. 제이크. 클라라의 사촌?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못하겠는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름 나온 것만 그냥 사. 제이크. 2번 의자에 누가 앉았나요? 클라라. 아니, 3번, 아니, 잠깐만. 아니, 클라라의 사촌은 5번 의자에 앉은 사람. 누가 죽었습니까? 클라라. 살인자는 누구입니까? 클라라 남편. 5번 의자에 누가 앉았나요? 클라라의 사촌. 틀리진 않았잖아. 2번 의자에 누가 앉았나요? 잠깐만, 2번은 뭐죠? 아, 2번 의자. 2번 의자는 의자가 이렇게 돼 있어. 놀란 거지. 내 와이프가 죽다니? 아니지. 의자를 박차고 와이프를 죽인 거야. 이건 바로 클라라의 남편. <laughs> 제출! 나 5개 중 2개의 정답을 맞췄대! 우와! 우와! 그 정도인가? <laughs> 나 지금 잘 맞췄잖아. 맞췄잖아, 지금! 근데 이거 13시간을 넘게 했는데도 아직 못 깼다는 거 보니까 이거 좀 빡센 거 같아.
I'm watching you. When you will subscribe me. Watching you.